좌표 평면 위에 0, 2분의 b, a, b인 두 실수 a, b에 대해서 세 원이 세 개 있었어. 그래서 첫 번째 원은 중심이 0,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a제곱이라는 원, 그 다음에 두 번째 원은 x-b에 대한 제곱 더하기 y제곱이 b-a의 제곱, 그 다음에 세 번째 원은 x-b 플러스 a의 전체 제곱 플러스 y제곱은 b제곱이라고 하는 원. 세 개가 있었어. 근데 이 세 원은 직선 y는 마이너스 3분의 4x라고 하는 직선과 C1이 만나는 점 중에 2사분면에 있는 점은 P라고 할 거래. 근데 그 점 P에서 원 C2에 그은 두 접선을 L1, L2로 할 건데 L1은 X축과 평행하고 L2는 C2 위에 점 Q에서 접하고, 근데 C3 위에 점 R이 있는데 그 PQR의 넓이가 240이야, 최대값이. 무슨 말인지 전혀 모르겠잖아. 그래서 그려봐야 돼. 그려봐야 되는데 현재 이제 이런 구조였으면 지금 이제 생각을 해보면 얘가 중심이 0,0에 있으면서 반지름이 A짜리, 얘는 중심이 B, 0에 있으면서 반지름이 B-A짜리, 얘는 중심이 B-A, 0에 있으면서 반지름이 B짜리야. 이것도 무슨 말인지 모르겠잖아. 자, 그래서 일단 그려보면 반지름이 A짜리. 그래서 마음에 안 드는데? 다시. 이걸 먼저 그리면 되잖아. 그래서 여기를 A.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반지름이 B야. 그럼 반지름이 B짜리가 하나 있고, 반지름이 B짜리가 하나 있는데 문제는 얘는 반지름이 B-A잖아. 그치? 그러면 결국 이쪽에 있는 반지름이 어떻게 돼야 되는 거냐면, 됐죠? 얘 반지름하고 여기 반지름 B-A랑 여기 반지름 A를 더하면 그게 합이 B니까 이런 식의 반지름 B짜리 원 하나 만들어줘야 돼. 그렇잖아. 아니, 얘 반지름하고 얘 반지름을 더하면 그 반지름 두 개의 합이 B가 나오잖아. 그래서 이 제일 큰 애가 C3, 그 다음 사이즈가 C2, 그 다음 사이즈가 C1, 그 다음에 제일 작은 사이즈가 C2가 되는 건데, 현재 이런 사이즈에서 문제는 마이너스 3분의 4x라고 하는 직선이 있는데 그 직선이 C1하고 만나는 점 중에서 2, 4분면 위에 있는 점을 P라고 하겠대. 그래서 마이너스 3분의 4x를 그리고 그 중에서 C1하고 2, 4분면에 만나는 점을 여기를 P라고 하겠대. 그 다음에 이 P에서 C2한테 접선을 두 개 긋는데 그 두 개의 접선 중에서 하나의 접선은 X축과 평행해야 돼. 그러니까 현재 그린 건 잘못 그린 거지. 그래서 다시 잠깐만. 에바지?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 그래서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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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그러니까 어느 지점이 있는데 여기서 야씨, 원을 좀 더 크게 그려야 돼. 원이 너무 작아서 그래. 여기 이쯤 이렇게 접선을 그으면 이게 L1이야. 그리고 P고 이게 y는 마이너스 3분의 4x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또 다른 접선이 하나 있어. L2. 그래서 그 L2는 C2 위에 있는 점 Q에서 접한대. 그래서 하나가 더 있어. Q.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C3 위에 제일 큰 원 위에 점 R이 있는데 점 R이라는 점이 있고 PQR 넓이에 최대값이 240이 나와야 돼. 자, 이런 문제거든. 그래서 저 넓이 하나를 정의를 하기 위해서, 이 넓이 하나를 정의하기 위해서 당연히 밑변의 길이도 필요하고 중심까지 거리, 그러니까 결국은 넓이의 최대값이라고 하는 건 선생님이 그어놓은 여기서 여기까지 얘를 밑변으로 하면서 이쪽 원의 중심이 있을 거 아니야. C3 원의 중심에서 점직을 써서 이 길이를 구하고 거기서 반지름을 더했을 때가 가장 멀다 이거잖아. 그래서 이때를 이용을 해서 답을 구하셔야지 이게 답이 나오는 문제거든. 자, 근데 먼저 그러기 위해서는 y는 마이너스 3분의 4x라는 점에서 얘한테 그은 거부터 일단 생각을 좀 해줘야 하는데, 자, 보면 이 점 P에 대한 정의는 여기 위에 있으면서 얘가 이게 보면 이게 이 높이야. 이게 여기가 평행해야 된대, x축과. 그러니까 결국 이 길이랑 이 점의 y좌표가 같아야 돼. 이 점의 y좌표가. 그치? 그래서 그 y좌표의 크기가 서로 같아야 되는 건데 아무튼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a제곱이라고 하는 원하고 직선 y는 마이너스 3분의 4x랑 만나는 거니까 y자리에 얘를 집어넣으면 x제곱 플러스 9분의 16x제곱 이것이 a제곱이 되고 결국 여기서 x 9분의 25x제곱이 a제곱이 돼. 그럼 x제곱이 25분의 9a제곱이 돼서 여기서 x좌표는 마이너스 5분의 3a 가 x좌표가 되겠지. 음수로 택해줘야겠지. 자, 그 다음에 x가 마이너스 5분의 3a면 여기에 그대로 넣어서 플러스 만들어주고 계산해보면 y좌표는 5분의 4a가 돼. 그럼 이 y좌표의 크기와 여기 점이 현재 마이너스 5분의 3a, 5분의 4a인데 이 점의 y좌표의 크기와 뭐랑 같아야 되냐면 이 원의 반지름의 크기가 같아야 되는데 저 원의 반지름의 크기가 b-a란 말이야. 그래서 얘가 b-a랑 같아야 돼. 그러므로 여기서 관계식이 b는 5분의 9a라고 하는 관계식이 하나 나오게 되지. 그래서 a와 b의 관계식에 대한 걸 하나 얻었고, 다음. 일단 이 삼각형의 넓이를 정의하려면 밑변의 길이가 필요한데 어차피 원 밖의 한 점에서 한 원의 근 접선의 길이는 같아야지. 그러므로 굳이 PQ의 길이를 구하려고 애를 쓰는 것보단 여기서 여기 있는 이 접점까지 이 길이를 구하는 게 훨씬 현명한 선택이야. 그래서 그걸 구하려면 일단 현재 이 점의 x좌표가 마이너스 5분의 3a니까 여기서부터 요만큼 길이를 5분의 3a라 할 수 있고 여기를 5분의 3a라고 할 수 있고 이 지점부터 여기 원의 중심까지가 a 더하기 b-a였어. 즉 합치면 b가 되는 거지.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b야. 그러니까 5분의 3a 더하기 b인데 아까 b는 5분의 9a라고 정의해놨었어. 그래서 저 총 길이는 5분의 12a.
여기다 넣어서. 그래서 지금 이 길이가 5분의 12a니까 여기서 여기까지도 5분의 12a야. 됐니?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해야 되냐면 이 점에서 여기 원의 중심이 이쪽 원의 중심이 b-a, 0. 그래서 요 점의 요 원의 중심에서 이 직선 방정식의 여기까지의 거리를 구해야 돼. 점직. 맞지? 점직을 써야 되는데 그럼 현재 이 원의 중심이 b-a, 0. 그럼 b가 아까 5분의 9a였잖아. 그럼 5분의 9a 집어넣으면 5분의 4a, 0. 자, 이 점에서 이 직선까지 거리를 구해야 되는데 그러면 이 직선을 먼저 만들어야 돼. 그럼 직선을 만들려면 어떻게 만드냐면 직선을 만들기 위해선 일단 요 점을 통과하면서 기울기는 아직 모르는 상황이야. 그치? 그래서 이 점을 통과하는 직선 먼저 만들어서 y는 기울기 m에 x 플러스 5분의 3a 플러스 5분의 4a. 자, 직선 만들었고 그 다음에 이쪽 원의 중심에서 얘까지 거리가 반지름과 같다 써줘야 돼. 그럼 이쪽 원의 중심이 뭐였냐면 b, 0이었지? b, 0에서 얘까지 거리가 반지름 b-a랑 같아야 돼. 그러면 <clears throat> 점직을 써야 되니까 일단 준비를 하면 mx 너 넘기면 마이너스 y 플러스 5분의 3 am 플러스 5분의 4a 는 0. 자, 중심이 요 원의 중심 b, 0에서부터라고 했으니까 b, 0이면 5분의 9a, 0 에서부터 얘까지 거리가 b-a, b-a가 5분의 4a지. 자, 점직 써야 되니까 루트 x 앞에 계수제곱 y 앞에 계수제곱분의 분자에는 절대값 5분의 9a 들어가면 5분의 9 am 이거 지워지고 5분의 9, 5분의 3 am 그 다음에 5분의 4a. 그래서 이 거리가 5분의 4a가 나와야 돼.
해서 이쪽으로 곱하고 계산을 좀 하면 5분의 12am 5분의 4 a의 절대값이 5분의 4 a의 루트 m제곱 플러스 1. 자, a가 양수기 때문에 양변에서 a는 먼저 약분을 하고 5도 먼저 곱해. 4도 먼저 날릴게. 3, 1, 1. 날린 상황에서 계산을 하면 절대값 좌변이 3m 플러스 얼마니? 1. 우변은 루트 m제곱 플러스 1. 자, 이렇게 되니까 양변 제곱하면 9m제곱 6m 1 m제곱 플러스 1 날리고 넘기면 8m제곱 6m 0이니까 m은 0이거나 마이너스 4분의 3. 그래서 0인 거는 이미 아까 만들었었고 이게 마이너스 4분의 3이지 기울기가. 됐니? 그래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4분의 3짜리면서 아까 요점지나는 직선이었으니까 여기다가 마이너스 4분의 3 집어넣으면 여기다 넣을까? 여기다 넣는 게 낫겠다. 어디든 마찬가지지. 넣자 여기다. Y는 마이너스 4분의 3에 x 플러스 5분의 3a 플러스 5분의 4a. 자, 이제 이쪽 원의 중심에서 점직을 써야 돼. 이쪽 원의 중심은 아까 몇 컴마 몇이었냐면 b-a, 0이었어. B-a가 5분의 4a, 0이지? 여기서부터 점직을 써서 요 거리랑 반지름을 더해주면 돼. 이제 거의 다 했어. 자, 그러면 계산을 해야 되는데 계산을 해야 돼. 자, 여기 넘기면 4y는 마이너스 3 x 플러스 5분의 3a 4 곱하면 5분의 16 마이너스 3x 넘기면 3x 4y 요 계산하면 마이너스 5분의 9 플러스 5분의 16이니까 마이너스 5분의 9a 플러스 5분의 16a면 얼마니 이게?
5분의 7.
5분의 7a 넘기면 마이너스 5분의 7a는 0이 되고, 자, 그러면 요쪽 원의 중심에서 저 직선까지 거리를 구하면 분모에는 루트 9 제곱 더하기 제곱 9 더하기 16, 분자에는 절대값 5분의 4a 들어가면 5분의 12a 0 마이너스 5분의 7a. 그래서 분모가 얼마? 5, 분자는 a. 그래서 5분의 a가 나오고 거기다 이제 반지름을 더해야 되는데 이 반지름이 아까 b였지. B가 5분의 9a였으니까 5분의 10 해서 여기가 2a 총. 그러면 <clears throat> 다 했어 이제. 높이가 2a. 아까 밑변이 얼마였지? 밑변 어디쯤에가 구해놨던 것 같은데?
5분의 12.
5분의 12a 여기 있다. 5분의 12a. 자, 그래서 2a 곱하기 5분의 12a 곱하기 2분의 1 해서 240이 나와야 돼. 그치? 그래서 얘는 날라주고 5 곱하고 여기 12 날리면 20 나오나? 그래서 5 곱하면 100이니까 A가 10. 자, B도 구해야 되지. B는 5분의 9a였으니까 그래서 B는 18. 답이 이렇게 나오지.
이거 사진 찍어놔도 돼요?
네.
영상 찍어.